안녕하세요. 마벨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 잘 보내셨나요? 저도 잘 보내고 왔습니다. 굿밤 하시기 전에 잠시 마벨윤 만나보시고 그리고 굿밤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저의 스토리를 잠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딸이 쌍둥이입니다. 딸이 쌍둥이인데, 저희 딸이, 큰딸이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아토피 덕분에 또 제가 이 큰 사업을 만나게 되었지만, 아토피를 겪으면서 아토피에 대한 지식이 너무 없었어요. 엄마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3년 동안을 굉장히 힘들게 대학병원을 다니면서 고생고생을 하고 있던 중에 저는 이제 뉴스킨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병원에 다니면서 썼던 제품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항상 비치해 뒀어야 돼요. 어린이집에도 비치해 두고 집에서도 항상 사용을 해주고 하는데, 거의 자다가 이렇게 벅벅벅 긁는 소리에 다시 깨서 또 발라주고 이거를 반복하다가 보니까 근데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이 정도였어요. 굉장히 심하죠? 아주 심했어요. 피가 막 날 정도로 늘 긁고 얼굴에까지 나중에 막 이렇게 올라오고 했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더워서 올라오고 겨울엔 추워서 올라오고 막 이런 것도 되게 심하고 이랬는데, 저희 샵에 어떤 분이 오셔서 이제 굉장히 그 약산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면서 화장품을 드시기도 하고 <laughs> 비누를 빨아먹기도 하고 막 이래서 너무 처음에 거부 반응도 일고 막 이랬었는데, 한참 지나고 나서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좋아질 수 있을까? 그게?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을 했었어요. 그래서 썼는데 한 9개월 정도 쓰고 나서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처음에 이제 좋아졌을 땐 잘 믿지도 않았고 이것 때문에 좋아졌을 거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때 이제 사용했던 로션이에요. 얘가 바로 퍼레니얼 로션이라는 건데 초점이 잘 안 맞네요. 네, 보이시죠? 이 로션이 아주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핸드로션부터 해서 인핸서가 또 짱이죠. 그래서 정말 아토피로 고민하시는 엄마들, 정말 도와드리고 싶어요. 혹시 진짜 마벨윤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제가 꼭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하시면서 홈페이지도 찾아오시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다 하셔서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정말 먹을 수 없는 제품을 몸에 바른다는 거는 좋지 않은 현상인데 우리가 늘 그렇게 살아왔던 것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비싸면 좋은 건지 알고 썼었어요. 그리고 아토피 애기 엄마인데 지식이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아토피 있는 아이들은 면역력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보통 아이들보다 활성산소 수치가 5배 정도 높대요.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있는 자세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항상. 그래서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오늘 또 이제 내일이 종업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안 자고 있네요. <laughs> 딸이, 저희 딸들은 쌍둥이거든요. 근데 이란성 쌍둥이라서 좀 다르게 생겼어요. 딸딸이 한번 와보시면 안 돼요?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따리따리TV의 따리입니다.
<laughs> 딸딸 TV의
안녕하세요. 따리따리TV의 따리입니다.
따유입니다. 우리 바로 따유가 이 아토피 주인공입니다.
<laughs>
짜잔.
아토피와의 전쟁.
고개를 내려.
가까이 한번 와볼까? 따야. 어때요? 지금 너무 이뻐졌죠? 아토피도 이제 거의 없어요. 그래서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우리 따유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준 게 누구지?
뉴스킨이요.
그랬어요.
이 아이가 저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줬어.
<laughs> 사랑할 수밖에 없는 아이예요. 그쵸? 따유 내일 종업식 하는데 다 준비 다 했어요?
네.
무슨 준비했어요?
내일은 1교시밖에 안 해서. <laughs> 그래서,
좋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또 봄방학해요.
4학년이 되면 이제 친구들도 바뀔 텐데 기대되는 바가 있어요?
네, 기대 반, 걱정 반.
반,
걱정 왜요?
<laughs> 공부가 어려울 것 같아.
친구를 못 사.
어려울 것 같아서요.
현지랑 또 같은 반이 되고 싶네요.
현지한테 인사 한번 할까? 현지 안녕.
현지야, 만약에 네가 이 영상을 본다면 꼭 들려주고 싶은 말이 있어.
현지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줘.
헐. <laughs>
내년에도 같은 반 될 수 있으면 같은 반 되자.
그러자.
현지는 너무
내일 같은, 그거 반 되는 거, 그거 나눠준대요. 무슨 반이 되는지.
아, 내일 반 나눠주는 거야?
네, 무슨 반이 되는지 나눠준대요.
좋겠다.
너무 걱정돼요.
기대되겠다.
떨려요, 너무. 몇 반이 될까요?
우린 같은 반이,
아, 내일 반도 나오는 거야?
네.
우린 같은 반이 되겠죠?
그러겠죠? 쌍둥이 같은 반 좋아요?
네.
현지도 같은 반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하느님, 부처님, 천지신명, 알라신님, 제발요. <laughs> 제발 현지랑 같은 반 되게 해주세요. <laughs> 현지는 제 영원한 단짝 친구예요. 발표도 잘하고, 친구들에게 많은 걸 베풀어주는 <laughs> 천사랍니다. <laughs>
그래요. 천사 짝꿍이 있어서 좋겠어요, 따유는.
네, 걔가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 사이가 좋아진 거야. 그래가지고 단짝이 된 거야.
그랬군요. 축하해요. 딸이는 없어요?
나는 꼭 같은 반이 되고 싶은 게, 되고 싶은 친구가, 영롱이.
영롱이? 영롱이한테 한 말씀 하세요.
<laughs>
이름처럼 영롱해요. 엄청.
영롱이는 애교가 많고 귀여워요.
귀엽다고.
그래요?
영롱이. 영롱이.
영롱아, 같은 반 되자.
영롱아, 같은 반이 될 수 있으면 꼭 같은 반이 되자.
만약에 전학 가더라도 난 너 전화번호가 있단다. <laughs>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인사 좀 하시고.
자, 얘들아. 다음 연도에서 만나자. 다음 반에서 만나자. 4학년이 돼서 꼭 만나자. 전학 갈 수도 있지만 <laughs> 전학 가면 못 만나겠지.
<laughs> 누가 전학 가는데?
아직 모르죠.
선우?
왜? 왜 몰라?
선우 내 짝꿍이었는데 전학 갔어, 이미.
그래? 전학 간 친구들도 많이 있구나.
네, 2명이 전학 가고 2명이 전학 갔어요. 한 명도 더 전학 갔고.
아니, 4명 왔지.
전학은 4명이 왔어요.
민지랑 채원이랑 린이랑 림이랑 왔지. 아, 나는
좋아요. 오늘 친구들 이름이 많이 나왔어요.
혜승이랑도 같은 반이 되었으면 좋겠어. 혜승이는 친구들에게 어떤 학용품이나 물건을 잘 빌려줘요.
혜승아, 안녕. 자, 오늘 이제 good night 해야 돼요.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꼬마 친구들은 good night 하고 들어가세요.
자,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
딸도 해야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마벨윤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눌러주세요. <laughs>
따리따리 TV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오늘은 마스크팩 하나 보여드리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얼굴을 세안을 하고 와야 되겠죠? 세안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손님 안
오늘도 루미스파를 먼저 보여드리고 표면을 이렇게 완전하게 닿게 해서 토독토독 하면 다음 볼로 옮기시면 되세요. 코 있는 부분은 깔끔하게. 그 다음에 이 헤어라인 쪽도 각질이 굉장히 많이 쌓이시거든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으세요. 지금 1분 30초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불이 잘 안 보이나요? 이렇게. 그래서 턱 라인 항상 고민이죠. 턱 라인. 이 살들이 굉장히 많이 떨렸었는데 다 사라졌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작아질 수 있어요. 힘내세요, 여러분들. 도전해보세요. 입 옆에 처지는 이 살들도 이 휘트니스 효과가 굉장하거든요. 얘가. 세게 하면 이렇게 세게 하지 마세요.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쌓여요. 독소가. 이렇게 풀어주시면 주름이 많이 없어집니다. 주름을 관장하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눈은 따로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걸로 이렇게 비벼서 보이세요? 헤드는 그냥 이렇게 탁 빼서 닦으시면 되세요. 세안해 볼게요. 세안을 다 하고 왔습니다. 마스크팩이 정말 좋아요. 꺼내셔서 눈에도 있어, 마스크팩이. 눈에. 눈도 있어요. <laughs> 이 마스크팩으로 수박을 들어 올린대요. 붙여서. 뭔지 아시겠나?
어.
눈밑이 더 촉촉해지겠어요. 촉촉해 보이시죠? 여러분도 같이 촉촉해지실래요? 여러분 모두 good night 하시고 제가 빨리 자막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안녕. 굿밤 되세요.